오, 여기 커피, 막걸리, 요 물티슈라든지 타이어 광택제, 주차장 대박이다. 와, 여기도 지금 주차장이 어마어마하게 버려놨습니다. 이렇게 산에 쓰레기 말고 이렇게 주차장에도 쓰레기 버리는 것도 잘못된 거 아니에요? 와, 여기 담배꽁초부터 시작해가지고 장갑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캔커피, 박스, 봉지 다 있어요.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간월재 올라가는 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남의 알프스 바로 간월재. 길거리가 아니라 운동 겸 등산을 왔어요. 그래가지고 간월재 가는 길을 한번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등산도 해야 되고 쓰레기도 주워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에 덤을 수 있겠다. 오케이. 가는 길부터 별다방 쓰레기, 이 올라가는 길목에 이게 버리는 거 어떡해요? 그럼 또 사람들이 이걸 보고 아, 나도 버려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겠지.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아. 여기도 캔커피를 여기 머리빗도 나오네요. 머리빗. 그리고 저기 위험한데 보니까 저런 쓰레기들이 많이 버려져 있네요. 아, 이것도 뭐야? 핫팩을 또 여기 버려놓으셨네. 이런 쓰레기들을 산에다 버려놓으면 자연 분해가 안 돼요. 여기 보니까 어우, 이렇게 화장지를 이런 휴지가 있으니까 덩그러니 보이니까 뭔가 보기에 좋지 않네요. 그 간월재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아, 많이 가야 되죠. 네. 아, 감사합니다. 40분 등산하면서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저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아까 그 두 여성분이 그랬는데 끝이 없대요. 아, 이게 쓰레기 주우면서 등산하니까 힘이 두 배가 되네. 비포장도로 이어서 이렇게 포장도로가 나옵니다. 이 길이 완만해가지고 걷기 좋네요. 입구 초반에 굉장히 쓰레기가 많았고 지금 올라가는 길에는 뭐 잘 안 보이긴 하거든요. 렌탈 클린. 아, 강아지를 데려와가지고 강아지 간식을 주고 버린 쓰레기. 고드름 있는데? 얼음 있어요. 자연환경을 위해 간월재 방문해 주시는 분들은 가져온 쓰레기는 꼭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입니다. 이게 잘 안 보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펼치면 제가 했습니다. 잘 보일 수 있게. 아, 이게 웅덩이 보니까 뭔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들어가니까 아, 야, 또 요거를 또, 아, 이것도 너무한가? 여기도 아, <laughs> 난 좀 당황스럽네. 아무것도 없잖아. 깨끗하잖아. 근데 하얀 색깔 그거를 덩그러니 버리는 게, 와, 이거 상상이 잘 안 되는데 요즘 시대에. 근데 저렇게 버려놓으셨다고? 습관이야, 습관. 아, 정말 대단하다니까. 캔음료 발견. 마스크. 야, 이거 보세요. 앉아서 쉬다가 사람들이 먹고 이거 다 버려놨어. 우와, 이게 뭐야? 천쪼가리. 우와. 아, 이거 뭐 보물창고네. 계속 나오네. 혹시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이제 절반 왔어요.
아, 이제 절반 왔다고요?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물병을 또, 아우, 가는 길에 다 치우겠는데요. 여기 또 악기가 버려져 있네. 콘트라베이스. 나올 줄 알았어. 종이컵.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예, 이런 문구까지 적혀 있는데 쓰레기 버렸어? 커피 같은 거 타와가지고 이렇게 일회용 컵에 나눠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 어떻게 개선할 방법이 있으면 좋긴 하겠다, 그죠? 일회용 컵 아예 안 들고 와야 돼. 와, 드디어 여러분 종착지가 보입니다. 오, 다 왔다, 다 왔어. 쓰레기도 가득 주웠고 또 마스크가 보이네. 아, 정말. 아우, 귤 껍질. 간월재 도착했습니다. 우, 와, 뱀이 나오는 지역이라는데. 와, 너무 이쁘다. 영남 알프스. 여기 다 와가지고 이게 또 버리는 거 좀 그렇지 않나요? 아, 정말 쉽지 않았어. 오, 장난 아닌데? View? 와, view 봐요. 저거 울산인가 보다. 여기 휴게소. 간월재. 여기가 간월재래요. 이게 시그니처 900m. 요런 거 찍어줘야 되거든. 아빠들 이렇게 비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찍잖아요. 항상 도착하면 하하하 이렇게. 자, 이제 저는 하산하겠습니다. 오늘 한 2시간 걸어가지고 간월재 올라오는 그 길목의 양옆을 쓰레기 다 주웠으니까요. 깨끗하게 아마 등산객들이 내려가실 때 기분 좋게 내려가실 것 같아요. 저도 덩달아 기분 좋아지고 주차장 가서 쓰레기 마저 줍고 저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간월재 비춰주세요. 예, 짠.
달려가 내게 어디든 네가 있는 곳에 이제 그날이 온 것만 같아.